힘차게 말씀의 제목 읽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K실 문 밖을 나서며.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시작. K실 문 밖을 나서며. 네, 전도사님이 몇 가지 질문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왜 여기 K실에 모였을까요? 뭐 하기 위해서요? 예배하기 위해서. 여러분, 누구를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나요? 하나님. 우리 아까 큰 형사 찬양했듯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또 한 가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예배를 다 받으실까요? 어떨 것 같아요? 모든 예배를 다 받으실 것 같아요, 손. 네, 좋아요. 내려주시고, 모든 예배를 다 안 받으실 것 같아요, 손. 좋아요. 내려주시고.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예배를 다 받으시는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도 원하시는 예배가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 질문을 마음속에 계속 떠올려 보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질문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예배를 받지 않으시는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예배를 받으실까? 어떤 예배를 받으실까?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한 힌트를 오늘 말씀 본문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 역대하 7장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이 한 명 나옵니다. 누구죠? 솔로몬 왕이죠. 솔로몬 왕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말씀 들었던 거 기억나나요? 솔로몬이 어떤 번제를 드렸었죠? 어떤 번제? 소 1000마리 1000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솔로몬이 또 한 번 귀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데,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다윗 왕이 완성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성전을 이제 다 완성하고 그 성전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오늘 말씀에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예배를 무려 7일 동안이나 이 성전을 드리는 예식이 진행이 되는데요. 그렇게 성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예배하는 그 모든 순서가 끝나는 어느 날 밤에, 그날 밤에 누가 솔로몬에게 나타났을까요? 오늘 말씀 보니까 누가 나타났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세요. 그게 본문 12절 말씀인데요. 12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러자 여호와께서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아, 내 기도를 거기에서 제사를 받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받으셨다, 들었다라고 하세요. 그리고 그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서 오케이, 내가 그 성전을 내 성전으로 삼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솔로몬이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길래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신다, 그 성전을 내가 내 성전으로 삼겠다, 오케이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기도가 어딨냐면 우리가 묵상했었던 6장 20절에서 21절 말씀에 있는데요. 앞에 화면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는 전에 여기에 주의 이름을 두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밤낮으로 이 성전을 지켜봐 주십시오. 이 성전을 향해 기도드릴 때에 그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내 기도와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이곳을 향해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주께서 계시는 하늘에서 들어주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성전에 대한 기도를 솔로몬이 하나님께 드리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런 내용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장소나 공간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성전이라는 곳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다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성전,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를 받아주시고 이곳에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들을 받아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셨고 우리가 아까 12절에서 읽었듯이 그 성전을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 하나님이 머무시는 장소로 선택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본문 15절에서 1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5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돌보아 주며 이곳에서 드리는 기도를 들어주겠다. 내가 이 성전을 선택하여 이곳에 있게 하겠고 내 눈과 내 마음이 영원토록 이곳에 머무르게 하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드려지는 예배들, 기도들을 받으시고 이곳에 머무르겠다라고 확실하게 약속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는 조건이 한 가지 달려 있어요. 너무 유명한 구절이죠. 14절 말씀, 오늘 본문 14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말씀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자기들이 한 일을 뉘우치고 나에게 기도하고 내 말을 따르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내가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를 듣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며 그들의 땅을 고쳐줄 것이다. 아멘. 여러분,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이 뭐냐면 간단하게 두 글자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맞춰보실래요? 초성 알려줄게요. 첫 번째 비읍이고, 비읍, 히읗. 비읍과 히읗. 뭘까요? 두 글자인데. 네. 오, 현서가 맞췄어요. 바로 뭘까요? 변화, 방화가 아니고 변화입니다. 변화. 따라해 볼까요? 변화. 한 번 더 변화. 자, 여러분 어떤 변화냐? 어떤 변화냐면 죄를 뉘우치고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악한 길에서 내가 떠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변화이고 우리의 삶의 변화이고 우리의 태도와 자세의 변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변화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신다는 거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원하시는 예배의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솔로몬아, 그래, 건물도 크게 짓고 멋지게 잘 지었는데 이 건물이 내가 머무르고 기도를 듣는 성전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단지 그냥 겉모습이 화려해서, 겉모습이 웅장해서 내가 받는 게 아니야. 이 건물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성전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곳에 모여있는, 이곳에서 예배하는 너희들의 마음과 자세, 그리고 그 변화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어떤 모습의 변화였죠? 죄를 회개하고 악한 길에서 떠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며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성전이 성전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변화된 우리 자신이 성전을 성전되게 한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가 예배되기 위해서는 이 변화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예배의 핵심은 어떤 장소나 어떤 시간이나 어떤 특별한 물질이 절대로 아니에요. 바로 예배의 핵심이 뭐냐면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저와 여러분 자신이다라는 거예요. 에이, 전도사님 진짜예요? 우리 한번 신약으로 넘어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친구들 혹시 로마서라는 말씀 들어봤나요? 네, 로마서라는 말씀 들어봤죠. 우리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을 앞에 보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을 함께, 준비가 안 됐군요. 네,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자비로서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이 마땅히 드려야 할 영적인 예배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것이야말로 너희가 드릴, 우리가 드릴 영적인 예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요, 뭘 해야 하냐면 첫 번째가 바로 예배다라는 거예요. 예배. 여러분, 그런데 방금 전도사님이 읽었던 말씀에 나오는 예배는 그냥 예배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아요. 전도사님이 앞에 어떤 단어를 덧붙였었는데 혹시 기억나나요? 어떤 예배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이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당연히 영적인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영적인 예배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 그냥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막 연기가 스멀스멀 올라오고 막 조명이 멋지게 화려하게 비치고 막 신기한 말로 방언하면서 드리는 예배를 우리가 영적인 예배라고 하는 것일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영적인 예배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려면 그 다음 구절인 2절로 우리가 넘어가 봐야 합니다. 우리 함께 2절 말씀 앞에 화면 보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말씀. 그렇군요. 네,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잘 들어봐요. 여러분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한 번 더 읽을게요. 여러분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십시오. 여러분, 이 영적 예배의 핵심이 무엇이다라고 말하고 있냐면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해서 무엇을 받으라고요? 비읍 비읍. 변화를 받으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변화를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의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영적 예배라는 게 뭐냐면 이 세상을 우리가 따라가지 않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변화되게, 이 세상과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영적 예배다. 그것이 예배의 진정한 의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을 본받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나 생각하고 말하는 방식, 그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관을 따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세상 사람들이 최고로 여기는 가치가 뭐가 있을까요? 바로 나오네요. 돈, 맞아요. 여러분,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말씀 끝나고 한 친구가 전도사님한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한 친구가, 전도사님, 저는 이 솔로몬처럼 되고 싶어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전도사님 그래서 엄청 벌써부터 감동을 그냥 김칫국을 마셔버렸어요. 아, 이 친구가 예배의 감격을 드디어 깨달았구나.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진정으로 느꼈구나. 정말 솔로몬과 같은 예배자가 되기로 결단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전도사님한테 벌써 들면서 감동이 됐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두근두근한 마음 가지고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친구야, 왜 솔로몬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어? 이렇게 전도사님이 물어봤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뭐라고 말했는지 아세요? 뭐라고요? 짠나요, 친구도 어떻게 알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솔로몬은 돈이 많잖아요. 솔로몬은 부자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누구예요? <laughs> 화가 나요? 아, 좋아요. 감사해요. 자, 그래서 전도사님 마음이 조금 낙심이 됐어요. 낙심이 됐지만 우리 친구들과 이 예배에 대해서 또 이 세상이 말하는 가치에 대해서 꼭 말씀을 통해 나눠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전도사님 이번 주 내내 많이 들었었어요. 여러분, 친구들이 바로 대답했던 세상이 최고로 여기는 가치관, 그게 바로 뭐예요? 돈이나 뭐 외모나 명예나 안정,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나는 돈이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 돈 많이 주는 곳이라면 나 무엇이든 할 거고 어디든 갈 거야. 좋은 학교 나와서 돈 많이 주는 직장으로 나는 갈 거고 빨리 성공할 거야. 내가 성공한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빨리 보여줄 거야. 여러분, 이런 게 세상의 가치관이잖아요. 여러분, 이런 세상의 가치관을 거부하고 그렇게 따라가는 세상의 방향과 반대로 돈보다 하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러한 변화가 없다면 그것은 영적인 예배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삶의 목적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똑같으면요, 여러분, 그거는 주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세상의 가치관과 반대로 사는 것이 우리 선생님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정말 죽는 것만큼이나 어려워요. 힘들어요. 아니, 예수님 모르는 남들은요 다 그렇게 정신없이 살아가는데 바쁘게, 오늘도 안 믿는 친구들은 어디 학원 가서 문제 몇 문제 더 풀고 있을 텐데, 성경학교 기간 동안 나는 그 시간 동안 더 뒤처지고 말 텐데, 나만 바보같이, 나만 유별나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거야 라고 결단하고 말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사는 것은 이 로마서 말씀의 표현처럼 우리가 제물처럼 죽는 것과 다름없이 죽는 것과 같이 살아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영적 예배는요, 우리 자신을 살아있는 제물로 드릴 때에만, 내가 제물처럼 죽어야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스스로를 살아있지만 죽은 사람처럼 여기라라는 거예요. 그래야 변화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구약이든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역대하 말씀이든 이 신약의 말씀이든 공통적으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 예배는요, K실 이곳 안에서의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변화, 가치관과 생각과 삶과 말과 행동, 그 모든 모습의 변화에 그 예배의 핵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의 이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그렇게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오늘 역대하 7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변화의 삶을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나와 있어요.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준 계명과 율법을 어기면 안 된다. 다른 신들을 섬겨 예배해도 안 된다. 만약 그렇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내 땅, 곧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쫓아내겠다. 그리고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만든 이 성전을 버리겠다. 그러면 모든 나라들이 이 성전을 비웃으며 조롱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하세요? 그 성전을 버려버리신대요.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놀림거리, 조롱거리가 되게 하신대요. 그런데 여러분, 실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요, 이 일이, 하나님 말씀하신 이 일이 실제로 그대로 일어납니다. 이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의 모습을 보면요, 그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안 드렸던 건 아니에요. 실제로 많은 제사, 많은 예배들이 이루어졌고요. 수많은 제사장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예물들이, 좋은 예물들이 가득했었어요. 그렇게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성전 교회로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를 드리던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냐면, 그 사람들의 삶의 모습, 상태가 어땠냐면 이렇게 말씀은 표현하고 있어요. 함께 예레미야 7장에서 9절에서 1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훔치고 죽이고 간음하고 거짓으로 맹세하고 헛된 신 바알에게 제물을 바치고 너희가 알지도 못하는 신들을 찾아가서 섬긴다. 그러고도 너희가 내 앞으로 나와 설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내 거룩한 이름으로 불리는 이 성전에 너희가 설 수 있겠느냐? 그런 역겨운 짓들을 해놓고도 우리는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이곳은 내가 예배를 받으려고 정한 곳이다. 그런 그곳이 너희에게는 도둑들이 숨는 곳으로만 보일 뿐이냐? 큰 목소리로 나는 너희를 쭉 지켜보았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방금 길게 읽었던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예배를 사람들이 잘 드려요. 와서 예배를 빠짐없이 드려요. 내가 구원받았다고 확신도 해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교제를 나누고 친분을 쌓아요. 그런데 여러분, 동시에 오늘 말씀의 표현처럼 가증한 일들, 역겨운 일들을 동시에 같이 한다라는 거예요. 어떤 일일까요? 이웃을 핍박해요. 남들을 미워하고 남들을 시기하고 남들을 질투를 해요. 성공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해요. 교회 건물에 와서 시간 맞춰 와서 예배는 드리는데요, K실 문 밖을 나서면 모든 가치관이, 모든 행동과 생각과 열정이 헛된 바알에, 돈에 집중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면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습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가 돌아보게 돼요. 오늘도 여러분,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지금도 드려지고 있어요. 거대하고 휘황찬란한 그런 좋은 건물 속에서요, 아름답고 화려한 그런 밴드의 소리들, 오르간 소리, 그런 소리 들으면서 탁월한 목사님들의 훌륭하고 수준 높은 따뜻한 설교들을 들어요. 게다가 어때요? 교회 가면 여러분, 크면 더 알게 되겠지만 많은 좋은 인맥들도 충분히 쌓을 수가 있어요. 세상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그런 따뜻한 마음들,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 속에서 위로받고 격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제발 한번 이 시간에 돌아보자고요. 교회에 오는 목적이요, 진짜 전도사님 얘기했던 우리의 변화에 있는지, 저와 여러분이 진짜 이 변화를 위해서 이 자리에 예배하기 위해서 모여 있는지를 돌아보자고요. 세상을 쫓고 세상을 탐하던 그런 나의 죄를 그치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쫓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살기 위해서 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이 세상과는 다른 변화된 마음으로 이 K실 문 밖을 나서기 위해서 이 자리에 여러분이 나와 있느냐 이 말이에요. 아니면 여러분이 그냥 매주 부모님이 가라고 하니까 습관처럼 아무 생각 없이 그대로 세상 가치관에 똑같이 살아가면서 몸만 여기에 와 있는 건 아닌가요? 그냥 나한테 잘해주고 익숙하고 많은 친구들이 있고 내가 볼 때 교회 있으면 그래도 내 인생 살아가는데 도움 될 것 같으니까, 그러기 딱 좋은 환경이니까 이 교회를 예배를 드리는 건 아니냐고요. 그렇게 예배하면, 그렇게 교회 다니면 나는 좋아요. 나는 기뻐요. 그런데 하나님은 안 기쁘다고요. 그런 예배 안 받으신다고요. 버리시고 외면하시고 오히려 안 믿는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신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레미야 26장 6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지 않으면 내가 이 성전을 실로에 있던 성막처럼 무너뜨리겠다. 예루살렘은 세계 모든 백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겠다. 아까 우리가 역대하 말씀에 읽었던 그 말씀 그대로예요. 여러분, 이게 정말로 그대로 이루어진다고요. 우리의 예배 가운데 회개가 없다면, 예배 이후의 삶에 말씀이 없고 변화가 없다면 그런 성전 하나님께서 필요 없다, 안 받는다 하고 무너뜨리신다고요. 여러분, 크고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에서 많은 사람들이 제물을 드리면서 화려한 예배를 해요. 그런데 그 예배에는 회개가 없었어요. 그 말씀에 순종하려는 사람들이 없었고 말씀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의 본질, 예배의 핵심은, 예배의 목적은 우리의 변화에 있고 그 변화를 만드는 것은 진정한 회개에 있어요. 그리고 그 회개는 어떻게 가능하냐? 오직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으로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변화시켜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성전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죄악에서 싸워서 이기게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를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게 하고 세상을 쫓으며 살아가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이 세상 가치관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이, 여러분이 읽고 묵상하고 들고 있는 그 말씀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고 쫓아가는 영적 예배를 드리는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해준다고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말씀 노트도 쓰고 어묵 어워즈도 하고 상품도 주면서 말씀 읽어라, 말씀 같이 묵상하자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체크하는 거예요. 계속 강조하지만 말씀만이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키고 거룩한 산 제물과 같은 그러한 삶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받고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11시 20분부터 12시 50분까지 여기 K실에서 드려지는 예배만이 아니에요. 11시 20분에 시작해서 12시 50분에 K실에서 끝나고 치워버리는 예배가 아니라고요. 초등 2부 예배의 끝은, 여러분 잘 들으세요. 초등 2부 예배의 끝은 우리 새로운 삶의 시작이에요. 새로운 삶의 변화, 새로운 삶의 예배의 시작이 바로 우리가 드려야 하는 영적 예배다라는 거예요. K실 문 밖을 나서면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살아가게 되는 그 모든 삶 역시도 반드시 우리가 드려야 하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초등 2부 예배를 마치고 삶의 예배를 위해 K실 문 밖을 나서면서 이러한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기를 소망해요. 내가 기뻐하고 세상이 기뻐하는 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제물로서 이 땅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바라시고 하나님이 지금도 찾고 있는 한 사람, 그 예배자는요, 성전에 앉아있는, 성전 문 밖을 나서는 성전 그 자체인 저와 여러분, 우리 자신의 변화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성전으로서 삶의 예배, 영적인 예배를 매일매일 우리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